이. 뭔말. 어거스틴은 인간 의지의 자유가 죄로 의해 무능해졌다고 보고 펠라기우스는 진선이신 신의 성품상 그럴 리 없다고 본다. 어거스틴을 따라 인간의 자유의지의 무능을 주장하면 일견 신의 의지만이 작용하는 결정론적 입장에 서게 된다. 그러나 어거스틴은 신의 주권과 인간 책임의 동시성을 강조함으로 결정론적 입장을 배제한다.
그는 결정론의 폐악이 무엇인지 자신이 경험한 마니교를 통해 배웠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러한 어거스틴의 결정론적이며 동시에 비결정적인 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가? 최근에 소개된 일본의 문학 비평가 가라타니 고진의 칸트 해석은 이 점에 있어 많은 시사점을 던져주고 있다. 가라타니는 우리에게 익숙한 칸트의 유명한 두 명제를 아주 새로운 방식으로 풀고 있다.
칸트의 두 명제는 자율은 인간의 그리고 모든 이성적인 본성의 존엄의 근거이다. 너는 너의 인격에 있어서도 또 다른 사람의 인격에 있어서도 인류를 언제나 동시에 목적으로서 사용하지 절대로 단순한 수단으로서 사용하지 않도록 행위하라. 이다.
이 두 명제를 가라타니는 자유로워지라는 당위와 타인의 인격을 수단으로만 아니라 목적으로 사용하라는 것으로 해석한다.
분명한 사실은 이 두 명제를 통해 칸트가 그 스스로 인류구원이라 생각한 평화로운 세상을 염두에 두었던 점을 가라타니가 꿰뚫어보고 있는 점이다.
가라타니에 의하면 칸트에게 있어 자율은 자유이며 스피노자적 결정론에 갇힌 인간이 자유로울 수 있는 것은 인과관계적 결정론을 괄호해놓고 자유로워지라는 당위적 명령이 가능할 때뿐이다.